충북 괴산에 위치한 한 대학교. 장제학 수업이 한창입니다.
채연이가 먼저 한번 앞 이걸로 해서 한번 만들어봐. 만들어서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도 연습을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멋지게 한번 보여주라고.
다 같이 만들면 안 될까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그래서 다 같이 부끄러우면 안 돼, 채연아. 채연아, 너는 내가 먼저 보여주고 멋있게 보여줄게요.
아, 사장님 먼저요?
그런 모습으로. 뭔 말인지 알겠지?
왜 이렇게 부담스러워요?
믿는 도끼 발등치기.
장제사가 나는 되고 싶다. 있어요?
네, 저입니다.
혼자?
네. 일단 지금은 더 관심 생겨가지고 지금 알아보고 있는 단계입니다.
네. 이게 굉장히 힘들던데?
예, 말 체중을 저희가 부담을 해야 돼가지고 체력 소비가 굉장하더라고요. 되게 존경스러워요. 예. 알아보니까 저보다 어리신데 그냥 한 번에 여기 뛰어드신 거 보면은 되게 존경스럽고 따라가 보려고요.
응. 그래요?
네.
스승님 따라왔다가 졸지에 시범까지 보이게 된 채은씨. 또래들 앞이라 더 긴장한 것도 같은데요. 채은씨 마음도 모르고 장제사에 관심 있다는 학생은 모든 과정을 촬영 중입니다.
근데 뭐가 앞발인지 뭐가 뒷발인지 까먹었어요.
당황하면 잠시 헷갈릴 수 있지만 몸은 기억하기 마련. 쇳덩이가 빨갛게 달궈지자 언제 당황했냐는 듯 거침없이 망치질을 시작하는데요. 장제 쪽에서는 선배인 만큼 사소한 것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은 채은 씨입니다.
앞발은 동그랗다 보니까 이렇게 90도가 되도록 윗부분을 동그랗게 해줄 거예요.
제자의 실력을 누구보다 잘 아는 스승님은 이런 기회를 통해 채은 씨가 좀 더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랄 텐데요. 이목이 집중된 부담스러운 분위기였지만 채은 씨 마침내 편자를 완성했습니다.
자, 하잖아요. 이렇게 앞발을 만들 때는 이런 식으로 원형으로 연습을 해요. 그래서 한자가 쉬는 것들
이것도 찍어요?
이렇게 해서 계속 연습을 하시고 앞발을 만든 거예요.
힘들어요?
너무 쪽팔려요.
왜?
아니, 미리 사전에 <laughs> 말씀을 해주셨으면 마음의 준비라도 했을 텐데 안 하니까 팔을 진짜 못 움직이겠고 시험 볼 때마다 더 떨렸어요.
이번엔 학생들이 직접 편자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채은 씨가 했던 것처럼 달궈진 쇳덩이의 가운데를 쳐보지만 쉽게 구부러지지 않는데요.
망치질을 하면 할수록 생각과는 영 딴판으로 만들어지는 모양. 이번엔 이 학생이 적잖이 당황한 것 같은데요. 난생 처음 도전했다는 편자 만들기. 뜨거운 쇳덩이를 다루는 것부터 쉽지 않습니다.
어? 해봐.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요.
<laughs> 여자분 채은 씨가 할 때는 그냥 안 뜨거운 거 없이 하던데?
네. 무서운 사람인 것 같아요.
무서운 사람이에요?
네.
<laughs>
존경과 감탄을 한 몸에 받게 된 채은 씨가 이번엔 한쪽에서 나무를 깎고 있는데요. 이 딱딱한 통나무를 말발굽 삼아 발굽 깎기 연습을 하는 거랍니다.
더 존경하게 됐어요, 지금.
존경하게 됐어요?
네, 전보다 더 존경하게 됐어요.
아, 그래요?
네, 저거는 너무 <laughs> 안 되겠어요. 진짜 인내를 엄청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힘만으로 하는 것보다는 뭔가 말을 그래도 좋아하거나 그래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 좋아하고?
네.
조교 역할을 하느라 고생한 채은 씨, 장비 챙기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엄청 무거울 것 같은데?
그래서 빨리 받아줘야죠.
<laughs>
우리려고 가지고 해.
무탄수 2일째라서 배고파요.
무탄수요?
네.
무탄수화물?
네.
왜요?
아, 얼굴 부으면 어떡해요, 촬영하는데.
아니, 이틀 굶다고 갑자기 빠져요?
막판 스퍼트.
LG 헬로비전.